안녕하세요. 고베드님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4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8년 11월식으로 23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신차가 1억 6,500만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교회 머플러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프트, 크루즈 컨트롤과 주행 모드 변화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3,579km입니다. 센터페이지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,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어 져 있습니다. 파나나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부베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